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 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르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아멘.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다윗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주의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이 일로 인하여 다윗이 실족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다윗이 무력을 가지고 있고 경제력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력으로 경제력을 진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욕을 당했으니까 충분히 그렇게 보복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당시 세상의 기준은 이게 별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조차 막으셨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다윗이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크게 해야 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기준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과 다릅니다. 세상에서는 별것 아닌 듯 보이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지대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에게 결함이 발생한다면 결국 그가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결함이 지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최근에 며칠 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미국 보수 기독교의 지도자가 스캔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전체가 시끌벅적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이 사람이 미국 보수 기독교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또 신학교 설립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스캔들의 파급은 굉장히 큰 효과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이 그동안 그 문제가 있다고 해서 나쁜 일만 했을 리가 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위치에 있지도 못하겠죠. 분명히 그는 복음을 전하고 신학교를 세우고 뭐 신앙적으로 좋은 일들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저지른 스캔들 때문에 모든 것들에 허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시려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막으시는 경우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도 다윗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언젠가는 경고를 들었을 것입니다. 제지를 당했겠지요. 그걸 무시하면 그 다음에는 결국 그 사고를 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무시하면 사울과 똑같은 처지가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시키기를 원하는 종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경로 저 경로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실족하지 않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항상 자신의 길을 가는 듯 하여도 하나님께서 일러주시고 또 바로잡아 주시는 것들을 새겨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도 몇 번 이렇게 이런 고비들을 잘 넘기다가 나중에는 아주 크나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죠. 그게 평생에 자기 발목을 붙드는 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후에 다윗의 모습을 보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겸손함을 또 회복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보다 더 엄한 기준을 잊지 말아야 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것도 새겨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이제 남편을 잃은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하려고 사람을 보냅니다. 자기가 보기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사람인 것이죠. 그렇게 해서 아비가일에게 청을 하지만 아비가일은 자기 자신을 한껏 낮추며 대꾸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부부가 됩니다. 수하의 다섯 처녀를 데리고 전령의 뒤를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걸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호랑이가 날개를 달았다. 다윗은 그야말로 지혜롭고 겸손하고 전쟁의 능력도 출중한 그런 사람인데 그의 옆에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이 아내로 자리를 잡게 된 것이죠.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아비가일의 말은 다윗에게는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사십삼 절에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결혼은 누군가 뭐 이렇게 둘이 만나서 좋아서 결혼하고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정략적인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다윗이 지금 자기 주변 지역들을 안정화시켜 나가면서 거기에서 세력을 구축해 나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절 사십사 절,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그렇게 됐습니다. 사울은 다윗의 아내로 있던 자기 딸을 의도적으로 자기 지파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버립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스라엘 전체에서 가장 유력한 지파인 다윗의 지파를 완전히 자기와의 관계에서 내버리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도 통치하기 어렵도록 유다 지파와 척을 두겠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의 어리석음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가만히 두어도 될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굳이 다른 데로 시집을 보내는데 나중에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은 미갈을 다시 데려옵니다. 사울의 어리석음은 그만큼 다 쓸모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어리석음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 멋대로 한 듯 하여도 결국에는 본래의 자리로 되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기 바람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보다 노력한 사울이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노력은 모두 수포로 돌아갑니다. 어리석음과 죄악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앞에서는 아무 쓸모도 없는 것입니다. 둘 다 위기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지만 다윗은 점점 좋은 쪽으로 가고 있고 사울은 점점 해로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끝이 어떻게 될는지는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새기고 그 뜻을 듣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맞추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합당한 것이 아니면 결코 유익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유익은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을 내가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삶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들을 기쁘게 받아들여가는 삶이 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여러분들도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도 귀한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리석음의 끝은 정말 참으로 좋지 못하다는 것을 사울을 통하여 많이 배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뜻을 깨닫게 하시고 거기에 더욱더 합당하게 맞추어져 가는 그런 지혜롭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